갓 지은 밥에 그죠? 또 된장국에 조금 소박한 손님 맞이인가 싶지만은 재료의 싱싱함만 따지자면은 뭐 이만큼 귀한 밥상도 없죠.
아유, 잘 먹겠습니다.
아유, 영광입니다.
이야, 저 된장찌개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이고야. 아유, 여기 집이 있네. 와, 경치 좋다. 이게 웬일이냐, 이거. 야, 바위 뒤에 숨겨져 있었네. 야, 농사를 엄청 잘 지으시는 분 같다, 이게. 배추가 아주 실하네, 실해. 야, 속이, 어휴, 속이 차는 거 봐, 이거. 원래? 어머, 이게 암자인가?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아, 여기 혹시 저 암자인가요? 사찰인가요?
사찰이 아니고 내 저 산자입니다.
나 암자로 가는 줄 알았네?
에이, 암자는 아니고 내가 이리 이거 왔으니까 왔는 김에 좀 미미한테 좀 해주면 안 될까?
아니, 머리가, 지금 머리가, 응. 예, 예. 예, 예, 예.
가서 봐요, 가서 봐요. 자, 좀 해주고.
아, 이 뒤쪽에, 여기 좀 덜 된대요, 이렇게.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니, 근데 머리를 이렇게 저 빡빡 미세요?
하, 빡빡 미는 게 뭐 특별한 이유는 없고, 이런 데 사니까네.
예.
뭐 편리하게 해야 되지, 뭐든지. 숨만 만지면
근데 되게 잘하셨는데요? 아니, 근데 이걸로 머리를 털었어요?
키가 커놓으니까네. 그렇지, 그래, 내 머리 터는 기구야.
진짜 잘 털린다.
<laughs> 그냥 그래, 뭐 반질반질해지 뭐 일라 그래. <laughs>
다 됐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아우, 저 근데 저 윤택입니다.
아이, 아, 나 이봉갑이라 그래. 이봉갑.
아, 그러세요?
신기하다, 보니까네. <laughs>
<laughs> 아유, 유쾌하시다. 아, 이제 씻으세요, 씻으세요.
그래, 시커 이제 이래.
<laughs> 예. 어디서 씻으세요?
시커, 저 찬물에 고마, 풀고마, 막, 이게, 써보려고.
아, 그럼 제가 이렇게 잡아드릴게요. 예.
자, 뭐, 가만 보면 되지, 뭐.
이 물이 엄청나게 많이 내려오는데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아. 이거 뭐, 그래 하는데, 뭐, 다 그래 하는데, 계속 그래 했는데, 뭐. 야, 야, 돼.
아이고, 와, 이 물이 어마어마한데. 어우, 그죠? 아따, 간단하다. 이러면은 이제 얼굴하고 머리하고 경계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laughs> 왜 이게.
야, 한 방에 끝나네. 한 방에 끝나. 아이고, 시원해. 아유, 보는 제가 시원하네요.
아이고, 고마워.
아이고. 야, 굉장히 잘생기셨네요.
아이, 마무리 잘했네.
아우, 되게 잘생기셨어요.
<laughs> 내가 잘생겼다고.
예, 인상도 좋으시고.
아이, 고맙게 시래. 아이고, 오늘 공급이 벌써 왔네.
아이고.
<laughs> 마무리까지 뭐 서비스 확실하죠? 자자, 몸단장 끝내고 나니까 이번에는 자연인의 집터에 시선이 딱 갑니다. 예, 여기가 자연인의 집인데요.
아, 이거 지금 직접 지으신 거죠?
아, 지금 좀 내가 반은 거든 거지 뭐.
예.
복수가 하고. 예, 컨테이너가 가져올라 컨테이너 못 가져오잖아요.
아,
그래갖고 이제 여기서 이제 조립을 한 거요.
아,
이거는 이제 판넬을 이렇게 해갖고요.
네. 판넬로. 위에 텐트도 있어요?
텐트 있지. 비 오면 비 온 날도 좋고, 눈이 오면 눈 온 날은 더 좋고, 바람 부는 날도 더 좋고.
예. 아, 옥상에서. 아, 여긴 정자도 이렇게, 와, 이거 진짜 잘 지어놓으셨다.
정자 나무는 동네 사람이 지었는데 나무 하러 가는 데는 저 산 위에 가갖고 막 저 넘어진 걸 잘라다가 미다가 이제 이래.
예, 예. 기둥하고.
이가
와, 근데 바닥이 아주 고르게 아주 잘 만드셨네요.
이래 나눠 좋더라고.
예, 너무 좋은데요? 먹을 것도 좀 갖다 놓으시고.
<laughs> 뭐 그쪽 갖다 놨지.
저건 뭐예요, 저거?
제가 왜 지금 뭐 암송하면 왜 좀 뭐 그 치매 예방 같은 거 이런 게 이제 한다 그래갖고 그래 내가 이래 외우려고 그래 이제 저걸 이래 해놓은 거야.
네.
그 무이산상 유설령이 산날유곡곡정이요 이렇게.
이 무슨 뜻이에요?
역시 개중기절저에 도가한 봉령잠청천하고 홍교 일단 무서식은 천만악 천봉 세치연.
뜻은요?
뜻은 세치연이야. <laughs> 됐어. <laughs> 그럼 됐지 뭐.
뜻을 좀 모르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 <laughs> 예, 어쨌든 뭐 좋은 뜻인 걸로 하고 넘어가요. 빨리 넘어가죠.
여기는, 어?
여가 이제
아궁인데? 아니, 겉에는 이렇게 징크 판넬로 돼 있어가지고 물을 놨는데 아궁이가 있네요.
응. 응. 야. 이제 물이 뭐 뜨뜻하잖아.
어허, 그러시군요.
만져봐 이게. 요, 요 한번 손 대봐, 손 대봐.
어디? 아, 물이 가득 있네.
요 손 대봐요.
예, 예, 예.
요 손 대봐요.
<laughs> 그렇게 뜨거운 물에 손을 대라고.
예, 저 물은 이 물은 저 산 위에서, 산 위에서 내가 해갖고 이래,
예. 산 위에서 내려오는 물. 네. 아니, 그 바깥에서 볼 때는 구들이 없어 보이는데, 그러면 이 안에 이제 구들방이라는 거죠?
그래. 그렇지, 그렇지, 구들 빠야지.
와.
네, 불 떼는 곳에서 반대편 문으로 들어가 보면은 예, 이렇게 주방이 먼저 보이는데요.
이거를 지금 나무를 직접 다 가져다가 만드신 것 같은데요?
내가 다 못을 박아갖고 이거 저
주방을? 그죠? 와, 근데 이걸 직접 다 만드셨단 말이에요?
직접 다 했지.
여기도 직접 짠 거예요, 이것도.
그렇지, 이거 다 이것도 다 발판도 내가 다 했지.
아, 이거 발판도. 그죠? 여기 세면 여기도.
그거 다 했지.
이 굼부리도 이거 직접 하시고. 이거 문.
문, <laughs> 이게 또 일품이지, 이게.
야, 이거. 이거 하루에 있던 거, 옛날, 그죠?
<laughs> 예, 이거 내가 또 이래, 이거 하려고 내가 이제 구상을 하고 있었던 어느 지인이 또 이래.
아,
에이?
요거 열고 들어가는 맛이 있죠.
들어갈 때 조심해야 돼, 들어갈 때. 여 탁 박아보고, 또 나오다 박아보고, 문 지어갖고, 에이.
그죠? 이야. 자, 이렇게 숙여가지고, 아, 예.
많이 숙여, 많이 숙여, 많이 숙여, 많이 숙여, 옳지, 옳지.
아이고, 좋다.
아, 막, 팍 받쳐버려, 이래 받쳐버린다고, 에이.
와, 예. 여기 나무로 이거 다 짰네요. 나무 배다가 딱 이렇게. 야, 이거 정겹다. 이거 옛날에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렇지. 뭐, 옛날엔 다 이래갖고, 매주도 매달고, 뭐, 이랬겠지.
예.
옷걸이도요, 옷걸이도요.
아, 그러네. 옷걸이도 나무 있는 그대로.
나무 <laughs> 가지로 막.
야, 구들 따뜻하다, 이거.
예, 나왔지.
뜨끈뜨끈하면서 따뜻하면서 뜨끈뜨끈한 느낌. 이거 뭐예요?
이거?
표창장. 기관차 승무사무소. 철도 기장 기능 5급. 이봉갑.
이게, 이쪽에, 이게 싫어.
이게, 우와! 이건 훈장증이에요.
옳지라, 옳지라, 옳지라. <laughs>
아니, 이게 딱 달아줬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래, 이래, 이래.
와, 진짜 멋있다.
내가 근무하면서, 철도의 기관차, 이제
예. 어디? 철도. 예. 그 철도 공무원 하시면서 이거 운전하는 거?
그렇지, 그렇지.
예, 그걸 기관사라고 그러나요?
그렇지, 기관사라 그러지. 이제 근무하면서 100만 킬로를 했지.
예. 100만 킬로.
무사고 100만 킬로.
무사고.
그걸 해갖고 이제 이 표창을 받고. 그래서 이제 내가 그때 행사를 하면서 찍은 사진이요. 예, 찍은 사진.
오! 이거 완전히 형님이랑 다른데요?
이제 짠.
느낌이 지금 완전히 다른데요, 이거는?
<laughs> 이래 한번 기록을 한 남겨봤어.
그러니까 평생을 이제 기관차를 운전하신 거예요?
군대 가기 전부터 시작을 해갖고 군대 갔다 와서 또 연습을 하고 뭐 해서 한 40년 가까이 되지.
오. 한 직장에서 대단하십니다.
한 직장에서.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자랑하실 만 하세요. 잘하셨어요.
그런데 내가 자랑을 사실은 좀 그렇지만, 그래도 내 이 정도는 자랑해야 안 되겠어?
예. 아, 이거 해야죠.
<laughs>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철도 공무원으로서 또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임무를 마친 자연인은 네, 이곳에서 두 번째 삶을 살고 있죠.
뒤에 라디오도 있고 테이블도 직접 만드신 거죠?
요 라디오. 이거 다 내가 뭐 이래.
올려놓은 거. 아, 바퀴 달린 거?
밖에 달래. <laughs> 이래.
아,
여 텔레비전이 없잖아. 뭐 텔레비전 이게 이제 라디오가 있는데 그래 이제 요 이제 뭐 필요한 건 뭐 필요한 건 58분 날씨.
어허.
그때 시간 봐갖고 이제 58분 가까이 되면 이제 그러면 이제 틀어놔놓고 날씨나 듣고 하는 이 용도로 이제 또 비가 오고 눈 오고 하면 나무를 또 많이 해놔야 되거든.
아, 아하. 날씨 듣는 용으로? 예.
미리 준비를 해놔야 되거든. 그래 날씨하고가 굉장히 연관성이 많네, 내 사는 게.
하지만 그게 또 여기 사는 재미기도 하죠.
위에 텐트를 놓으셨으면 그 텐트를 한번 구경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좋지.
그죠? 어허, 좋아.
여 가고만 여 멋지다 나 여.
아, 여기 올라와서 보니까 또 다르네.
더 좋지 뭐.
예. 이야, 이 좋다. 아, 그래서 여기 텐트에서 가끔 주무시는 거예요?
또 이래 또 한 번씩 또 이래 기분 전환용으로.
이건, 예.
바람이 시원할 때, 별이 밝을 때, 단풍이 좋을 때, 자연인은 이곳에 사는 즐거움을 만끽하고 싶을 때 이곳에 올라와서 시간을 보낸다고 하는데요.
여기 산 능선이 이렇게 쫙 보이네요. 저 끝까지.
그래서 이제 산보 멍 때리고 하늘 보고 멍 때리고 밤에 별 보고 멍 때리고 <laughs> 다리 말고 달 보고 멍 때리고 앉아갖고 이래. 그러니까 이게 내가 한 10년을 이래 있어도 늘 요번 늘 새로워.
아하. 아, 10년이나 되셨어요?
10년 됐지.
와.
뭐 마음이 새로워지니까 그런지 이 변화가 늘 와. 그 뭐 안개도 끼지, 비도 오지, 눈도 오지, 바람도 불지, 뭐 해가 또 흐렸다 맑았다 말지, 구름이 막 왔다 갔다 그제 뭐 늘 좋아 늘.
10년 동안 단 하루도 질리지 않던 곳, 그만큼 간절히 원했다는 뜻일 텐데요. 자, 그렇다면 일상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우리 백가지 농장.
100가지 농장이요?
여기서 보면 막 아득하지.
어우, 진짜 그렇네요. 지난 10년간의 농사 경험치 덕에 뭐든 자신 있게 길러낼 수 있다는 이른바 100가지 농장. 가을 거지가 끝난 시점이지만은 함께 해결하긴 충분합니다.
뭐 이거 뭐 그냥 뽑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한 개만 뽑아.
예.
이거만 뽑으면 되거든.
아이고, 뭐야, 잠깐만요. 이만큼 자라고 요만큼 들어가 있던 거예요?
그렇지.
이거는요? 얘는 써요?
이거 써. 그것도 쓰고, 옳지.
또.
배추는 뭐, 이거, 이래, 짜잔, 이런 거.
아, 덜 자란 거요?
짜잔한 거 이래 하자.
아, 다 자란 거 말고 덜 자란 거?
뭐, 큰 거 뭐 할, 뭐,
일부러 덜 자란 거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이 산중에 배추라 갖고 맛있어.
그쵸.
자, 자, 저 다음에 저쪽에 양대, 양대, 콩.
그치. 예. 예? 양대? 양대?
양대.
아, 이게 콩이구나.
내 안에서 따줄 거이.
야, 이거 재밌네요. 이렇게 빨갛게 익은 거.
빨갛게 익은 거.
예.
아, 요래 한 벗겨봐, 요게. 한 벗겨보자고.
뭐 있어요? 콩, 어떤 색깔 콩일까? 겉에 거랑.
싸, 싸,
야, 비슷하다.
싸.
외피랑 내피랑 비슷하네요, 무늬가.
그럴게요. 야, 자, 방금 수확한 싱싱한 채소들과 단짝처럼 딱 어울리는 게 있다고 합니다.
주로 뭐가 있죠, 그러면? 여기는
요, 고추장, 간장, 된장, 된장이 세 단지.
고추장, 간장, 된장. 와.
묵혀갖고 먹잖아.
아이고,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그래, 왜.
와. 요건 몇 년 된 건데요?
이게 오래돼서 한, 봐야.
오래됐어요? 아우, 된장.
내가, 좋지. 아, 기대가 되네.
자, 이제 점심상 한번 차려보죠.
불 좋다. 나무를 그래도 보니까 많이 해놓으셨더라고요.
아이고, 그래, 뭐, 나무를 뭐, 해놔야지.
그죠?
나무가 제일 중요한데.
그나저나 이제 여기도 겨울이 좀 빨리 오는 편이에요?
많이 빨리 오지.
야, 이 콩밥이네요.
콩밥이. 자,
야, 갓 지은 밥 불 좋다. 그냥 밥 잘 되겠다. 아, 된장 맛있겠다. 멸치. 그건 뭐예요?
이거 뭐냐, 저 냉이. 겨울 냉이.
냉이가 있어요. 겨울냉이.
아, 겨울 냉이.
야, 겨울냉이.
호박 많이 하면 좋아.
호박.
좀 낮잡아 두꺼워야 돼. 너무 얇아도 그래. 이게 소리가 일정하지?
네, 잘하시는데요?
응. 양파.
양파도 넣고.
양파는 좀 가늘게. 양파도 좀 많이 넣을까? 많이 하면 좋지 뭐.
와, 왔다. 통 크시네요. 통 큰 요리사. 와.
야, 이제.
<laughs>
자, 이게 또, 이게,
표고가 그냥 엄청 폈네요.
이건 산에서 따온 거면 이게 자연사이래.
야, 통 큰 요리사.
통푼유스, 통요리사.
와, 칼칼하게.
칼칼하게.
청양고추요?
청양초.
청양초.
<laughs> 자, 된장이 끓을 동안 다음 메뉴 가야죠.
무생채요?
생채.
형님, 죄송하지만 그 중간에 그 아주 잘 썰린 하얀 무 한 조각 맛봐도 되겠습니까?
아, 이게. 제가 바로 이 맛이 날까 싶어서.
응, 응. 나도 그만.
네. 야, 이거지.
응, 응.
시원해가지고. 무청.
이것도 그러고 똑같은 간격이 똑같아야 또 맛이 나. 육감이야. 이? 간격이 봐, 이거 똑같잖아, 봐라요.
아, 야. 겉절이 무, 이런 김치 같은 거 좋아하세요?
좋아하지.
익은 김치보다
우리는 아야, 익은 김치는 익은 김치대로 좋고, 요거는 요거대로 좋고, 대로 인생이라 난 대로 인생, 응, 대로, 응, 대로 인생.
내 김치대로 좋고, 그렇죠? 대로 인생.
뭐 환경도 말이지.
네.
오는 대로 가는 대로, 봄이 오면 봄대로.
약간 그 득도하신 분처럼 말씀하시네요. 야, 오는 대로 가는 대로,
야,
스트레스가 없겠어요.
있을 게 또 뭐 있어?
아, 맞습니다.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자연인. 예, 그 성격은 또 음식할 때 마찬가지입니다.
고사하다 이게.
야,
여기서 우리는 원래 깨농사지인데 애먹어서 비가 와갖고.
이거 넣어요? 우후!
더요, 더요, 다요.
다요요?
다요, 다요, 다요.
다요.
잘했습니다.
와, 이야.
참깨 듬뿍 들어간 무생채가 완성되고 맛있겠다. 자, 이번에는 고추 부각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기름에 튀기기만 하면 돼요.
그거는 이제 저거예요? 고추?
밀가루 묻혀갖고 삶아.
아, 쪄요.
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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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쪄갖고.
찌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튀겨지듯 볶아지는 거죠, 이게?
그렇지.
아, 근데 뭐 이것저것 너무 많이 하시는 듯한 느낌인데요?
많이 해야지. 귀한 손님이 오셨는데.
에헤이, 또 부끄럽거러.
아니라,
하하.
자, 한 사람.
와.
한 사람 완료!
갓 지은 밥에 그죠? 또 된장국에 조금 소박한 손님 맞이인가 싶지만은 재료의 싱싱함만 따지자면은 뭐 이만큼 귀한 밥상도 없죠.
아유, 잘 먹겠습니다.
아유, 영광입니다.
이야, 저 된장찌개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오늘 메뉴를 잘 선택했네.
옆에서 끓이는 것만.
맛있게 드시고, 예, 즐거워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예, 된장찌개 한, 네.
멀리서 오시는 것 같고, 이게 배도 많이 고프실 텐데, 예, 같이 또 이 식사를 할 시간이 돼갖고 영광입니다.
네. 네, 네. 아이고, 네.
예,
말씀 다 끝나셨습니까?
예, 다 끝났습니다.
네, 네. 아, 예. 잘 먹겠습니다. 네.
아이구야.
아, 좋다.
된장이라는 것은 이런 것이다. 예? 정석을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우째 이렇게 맛있습니까?
이게 왜 맛있나 하면은 이 산속의 제품이고 수동이고 자동은 없고 끓이는 자체가 또 아주 원시적으로 끓였잖아요.
예. 아, 예, 예.
조미료라든가 이런 게 인공 그런 건 없고 우리 저 농장에서 100가지 농장에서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먹어도 되겠습니까? 네. 밥도 먹어봐야죠. 아, 이거 콩이 이게 무슨 콩이라고 했죠?
양대
양대.
맞아, 나도 한번 버려.
콩이 살아있네요. 바로 따가지고 넣었더니 확실히 콩이 부드럽고 촉촉하고.
깍두기도 한번 잡숴봐요.
야. 겉절이.
이거가
야.
금방 막 해갖고 오이도 내가 금방 한 거하고 뭐 맛이 다 다르더라고. 이야, 참.
야. 신선함 그 자체. 와. 와. 고추요. 야. 야. 야, 정양초. 와. 엄청 매운데 맛있어. 와.
뭐 몇 개는 먹으면 이 정도 갖고.
아이고, 매워. 와.
몇 개는 좀 맵다마나. <laughs>
<laughs> 매우신가 보다 진짜. 맵다며. 예, 늘 그렇듯 이번에도 역시 뭐 배부르고 맛있게 배를 채웠습니다. 아유, 다 비셨어.